안녕하세요. 이번 문제는 131번 문제입니다. 정삼각형 ABC에서 두 변 AB와 AC 이 두 변의 중점을 각각 M과 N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림과 같이 점 P는 반직선 MN이 원과 이 원, 외접원과 만나는 점이라고 했어요. 자, 이때 NP의 길이는 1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NP의 길이는 1. 그리고 MN의 길이를 X라고 했을 때, 이 길이를 X라고 했을 때 이 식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자, 우리 정삼각형이 있는데 정삼각형에서 이 중점 M과 N을 이렇게 연결했어요. 그러면 이 길이는 우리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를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는데요. 중점과 중점을 연결한 이 길이는 밑변의 길이의 반이라고 배웠죠. 그러니까 이 길이는 2x가 되겠네요. 이 길이의 2배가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A에서요, 밑변에 수선을 그으면 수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을 여기 H라고 합시다. 여기는 I라고 해볼게요. 이때요, 그럼 이 AH의 길이를 우리가 먼저 좀 구하고 싶은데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2x라고 나와 있잖아요. 우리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높이 어떻게 구했죠? 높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보면 2분의 루트 3a 나온다고 피타고라스 정리할 때 배웠어요. 자, 넓이는 어떻게 구했어요? 4분의 루트 3 a 제곱입니다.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높이는 이렇고 넓이는 이렇게 구해지죠. 자, 그러면 AH가 높이잖아요. AH는 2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가 2x니까 AH 길이는 루트 3x가 되네요. 여기 AI 길이가 얼마가 될까요? AI는 이 높이의 반이니까요. 루트 3x 곱하기 2분의 1이 되어서 2분의 루트 3x 이렇게 이제 AI 길이가 구해졌는데요. 자, 우리 외접원의 중심을 O라고 했을 때요. 이 IO 길이를 구할 거예요. 자, 우리는 어떻게 이제 삼각형을 만들 거냐면 이 삼각형을 주목해서 볼 거예요. IOP, 이 삼각형을 주목해서 볼 텐데요. 자, 여기 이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 먼저 여기가 원의 중심, 외접원의 중심이잖아요. 외심. 우리 정삼각형에서는 외심, 내심, 무게중심이 일치했었죠. 자, 이게 그럼 무게중심도 되는데 무게중심은 2대1, 길이비가 2대1이었죠. 그러면 OH 길이는 AH 길이의, 그렇죠. 2대1로 나누니까 3분의 1이 되겠죠. 여기가 2대 1이니까 3분의 1만큼 차지하는 건데요. AH 길이가 루트 3x였어요. AH 길이가 루트 3x였는데 그것의 3분의 1이니까 3분의 루트 3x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IO의 길이는, IO는요, 이 길이는 IH에서 IH하고 AI가 똑같죠. 이게 지금 IH인데요. IH에서 IOH를 빼면 되죠. IH에서 OH를 빼면 되는데 IH는 2분의 루트 3x였고 OH는 3분의 루트 3x였어요. 6분의 3 루트 3x, 6분의 2 루트 3x니까 6분의 루트 3x, IO 길이는 이렇게 구해지네요. 자, IO 길이는 그렇게 구해지고, 이제 이 길이는 구했어요. 이 길이는요, 이 길이는 이 길이하고 똑같죠? OA 길이하고 OP 길이가 똑같아요. 그러면 OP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 이게 OA 길이인데요. 이 길이 어떻게 구해요? 2대 1이었잖아요. 2대 1. AH의 3분의 2만큼을 차지하게 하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AH 곱하기 3분의 2인데요. AH가 루트 3x였잖아요. 이것의 3분의 2니까 3분의 2 루트 3x. 자, 이제 OP 길이도 구했어요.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이 길이는? 이 길이가 x였는데 반이니까 2분의 x에다가 1 더한 거네요. 그죠? 2분의 x 더하기 1 되면 되니까 선생님이 삼각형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P고 O, 여기가 I. IO 길이는 6분의 루트 3x, IP 길이는 2분의 x 플러스 1이었고 OP 길이는 3분의 2 루트 3x 이렇게 됐는데요. 자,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시켜서 x를 구하면 되겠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해보면 이것 제곱 9분의 2 루트 3 제곱하면 12 x 제곱, 이것은 이것 제곱 36분의 3x 제곱 플러스 이 길이의 제곱 4분의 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약분할 수 있죠? 3분의 4x 제곱, 이것은 12분의 1x 제곱 4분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여기다가 양변에 12를 곱해 볼게요. 12 곱하면 4가 남으니까 16x제곱은 여기는 x제곱, 여기 약분하면 3 남네요. 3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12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고, 이거 뭐예요? 4x제곱인데 이항하면 12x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12는 0이 되고, 12로 나누면요. 12로 나누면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가 됐는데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 값을 구하고 싶잖아요. 자, 여기에서 이걸 딱 보니까 뭐 떠오르는 게 없나요? 양변을 x로 나누고 싶죠. x로 나누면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분의 1은 0인데요. x 마이너스 x분의 1이 1 되잖아요. 자, 이제 이걸 가지고 변형을 하면 되잖아요. 변형. 자, 이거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10 곱하기 이거 변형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x 마이너스 x분의 1이 나와 있으니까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플러스 뭐 해야 돼요? 2죠. 2 플러스 2. 자, 이렇게 되고 이 값이 1이니까 제곱해도 1이고 플러스 2 하면 3 곱하기 10 하면 우리가 구하는 식의 값은 30이 됩니다.